또한 지위나 명성을 얻을 수 있는 운도 들어와 계시고 계약의 체결, 서명, 도장과 관련된 좋은 일이 있을 수 있으니 말을 해보고 행동도 해보시면 남은 하반기 복삼재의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 하네요. 안녕하세요. 천안에서 신령님을 모시는 중국 똘똘이 동자입니다. 유튜브를 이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大家好，我是在天安侍奉神灵的中国精灵童子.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유용한 정보를 많이 드릴 수 있도록 자주 영상을 업로드 하겠습니다. 저에게 물어보고 싶은 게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창에 생년월일과 함께 질문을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제가 시간 날 때마다 보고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점사비는 여러분들이 구독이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점사를 보시러 오시면 가장 좋고요. 멀리 계시거나 바쁘셔서 직접 오시 못하시는 분들은 전화라도 상담을 받으니까 편안한 시간에 전화 주시면 예약을 잡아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양력 11월, 12월 여러분들의 용띠 운세를 준비했습니다. 이사 또는 문서의 이동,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영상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시리즈가 끝나면 2024년 신년 운세도 올려드릴 테니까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용띠를 가지신 분들이 굉장히 신념이 강하십니다. 그리고 뛰어난 다재다능한 능력을 가지고 있고요. 용띠들을 보면 아주 머리가 좋고 눈치 천단이라고 그러죠. 눈치가 아주 빠르고 수습도 참 잘해요. 자존심도 엄청 세고 그리고 의리도 있습니다. 책임감도 있고 이런 분들이 어디를 가도 가르치고 지도자할 수 있는 분들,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것들 때문에 다른 사람들 보기에는 거만하지 않나, 조금 허세 부리지 않냐, 이렇게 안 좋게 볼 수도 있습니다. 인간관계가 힘들다던가 용띠 특유한 스타일들 때문에 적수가 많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인간관계가 조금 힘들어질 수도 있겠습니다.
36세 무진생 여러분들, 사업이나 직장 다니시는 분들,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보단 준비 단계를 철저히 잘 세우고 있은 후에 기회를 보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일에서 더 노력을 기울이시는 게 더 좋아 보여요. 본인 스스로 움직여야 되는 때임을 기억하신다면 재물은 따라온다 라고 보여집니다. 허나 남의 말을 믿고 따라간다면 금전적인 손해를 입게도 된다 하니 남의 말을 많이 믿기보단 본인 스스로 신중하게 판단을 잘 내리는 게 좋을 듯 보입니다. 48세 병진생 여러분들, 계획을 한 것이 있다면 생각에 그치지 말고 실천을 해야 한다는 운입니다. 되겠지 하는 생각에 움직이지만 않는다면 오히려 좋은 것보다 못하니 변화를 가질 수 없는 운이라고 볼 수 있네요. 또한 지위나 명성을 얻을 수 있는 운도 들어와 계시고 계약의 체결, 서명, 도장과 관련된 좋은 일이 있을 수 있으니 말을 해보고 행동도 해보시면 남은 하반기 복삼재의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 하네요. 60세 갑진생 여러분들, 사람들이 내 주위로 물리는 운입니다. 그동안 공들이고 쌓아온 노력이 나의 칭찬과 나의 이름이 불리우는 형국이니 좋은 운이라 볼 수 있겠네요. 허나 겉으로는 화려하지만 실속이 없을 수도 있으니 나에게 좋은 협력자를 만들어 놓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여겨집니다. 일이 확고해지면서 책임감도 늘을 테니 부담감보다는 미리 준비된 사람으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72세 임진생 여러분들, 일단 다른 사람을 지도하는 분이거나 교육자라면 운은 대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업, 장사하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확장을 시키는 건 금물입니다. 행운이 찾아오는 형국이니 새로운 계획이나 수립, 계약이나 약정된 문서, 관공서와 관련된 일에서 기쁜 소식을 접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운이 좋으실 때는 많이 움직이셔야 돼요. 활동성을 많이 하셔서 좋은 운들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모든 용띠분들 다 좋다고 말씀드리기 어려운 게 뭐냐. 그동안 해놓은 것에 비해 빚이 너무 많으시거나 아니면 집안에 상문이 있거나 산소를 잘못 건드렸거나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기운이 막혀있는 분들은 좋은 운이 들어와도 정말 답답하고 더디게 보이고 발복이 좀 더 더딥니다. 혹시 괜찮으신 분들은 괜찮으시겠지만 남들이 좋다고 하는데 나는 아닌 것 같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 원인을 찾아서 살펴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생각이 듭니다. 좋은 운인데 모두 가져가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일러드리는 말입니다. 좀 더 자세한 점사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전화를 주시고요. 아래 댓글에 생년월일과 궁금한 사항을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달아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천안에서 중국 똘똘이 동자 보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